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화요일 아침인데요. 오늘도 작은 큐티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죠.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요, 이사야 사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사십오 장 칠 절까지 말씀이에요. 잘 듣고 깊이 묵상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손을 붙들어 민족들을 물리치게 하고 왕들을 네 앞에서 무릎 꿇게 하겠다. 네가 가는 곳마다 문빗장을 열어주어 성문이 네 앞길을 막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내 종 야곱 백성을 위함이요 내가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함이다. 나는 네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네가 아직 나를 몰랐을 때 나는 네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네가 나를 알지 못하나 내가 너를 강하게 해주겠다. 아멘. 네, 이제 하나님께서 드디어 포로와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어떤 한 가지 방법을 선택했어요. 그 선택하신 방법은 바로, 어, 옆에 있던 제국, 페르시아 제국을 이용해서 바벨론 제국을 침공하게 하려고 하는 계획이었죠. 어, 이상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시고 내 백성이라고까지 칭하셨는데 왜 갑자기 페르시아 군대를 사용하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이방을 위한 계획들을 조금씩 넓혀가고 있었다고 전도사님은 생각하거든요. 어찌되었든 고레스를 통하여 바벨론을 침공하고 후에는 고레스 칙령을 통하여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포로와 노예 생활에서 이제 해방되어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는, 어, 이런 귀환의 시기가 돌아옵니다. 그 전에 하나님께서 고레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오늘 큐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전도사님이 앞쪽에 있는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고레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 손을 들어 손을 붙들어 민족들을 물리치게 하고 왕들을 네 앞에서 무릎 꿇게 하겠다. 내가 가는 곳마다 문빗장을 열어주어 성문이 네 앞길을 막지 못하게 하겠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방의 왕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었어요. 그리고 그를 세웠어요. 또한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손을 붙들어 민족들을 물리치게 하겠다. 왕들이 너의, 너, 너의 앞에 무릎 꿇게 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네요. 또한 가는 곳마다 문빗장을 열어주어서 모든 성들을 이 승리하게 하겠다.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겠다. 이런 의도를 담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왜 고레스에게 기름을 부으셨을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라 왜 고레스를 통하여 하나님이 바벨론을 침공하게 하셨을까?
앞에서도 전도사님이 말씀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것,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점진적으로 모든 세계에, 모든 열방에 있는 인류를 구원하기, 구원하기 원하셨기 때문이죠. 전도사님이 주일날 했던 설교 기억나세요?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 라고 이사야가 이야기했잖아요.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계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모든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어, 무엇인가를 행하신다라는 일이에요. 어, 그 시작의 전도사님은 이 고레스를 만나주셨던 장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어찌됐든 이어지는 구절을 또 한번 읽어보죠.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내 종 야곱 백성을 위함이요 내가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을 위함이다. 나는 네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네가 아직 나를 몰랐을 때 나는 네 이름으로 너를 불렀다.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은 없다. 네가 나를 알지 못하나 내가 너를 강하게 해 주겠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출하기 위해서 고레스를 사용하여, 그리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강하게 해주겠다. 네가 나를 알지 못하지만 나는 너를 알고 있다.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하여 바벨론을 침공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은 다 풀려나게 되겠죠. 어, 전도사님이 오늘 큐티를 쭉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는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됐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것, 그리고 이방의 왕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출하려고 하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구약에 있는 모든 역사를 통틀어 새롭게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를 이 성경이 인도해 가는구나, 이렇게 전도사님이 생각하거든요. 후에 신약에 가서는 어떻게 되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인간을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모든 세계와 역사를 움직이십니다. 그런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작은 큐티 오늘 여기서 맺도록 하죠. 기도손, 기도눈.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전혀 새로운 방법, 새로운 일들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일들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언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믿음 더해 주시옵소서. 모든 일들이 하나님 손아귀에 있습니다. 하나님 손으로 우리를 붙드사 우리 모든 교회들을, 우리 모든 나라들을 주님의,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모든 열방이 주님의 손에 의해 다스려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오늘도 작은 큐티 함께 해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내일도 작은 큐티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사랑부 가족들, 그럼 내일 봅시다. 안녕!